아, 이게 뭐야. 안 그래도 눈 작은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어?
뭐지? 혼자서 뭐 하는 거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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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버섯도리.
아, 가을인데 비가 왜 이래 많이 오냐. 무릎 아프게. 아, 나도 버섯돌이처럼 젊었으면 좋겠다. 너 누구야? 우리 집에 어떻게 들어왔어?
<laughs>
뭐지? 이 익숙한 느낌은. 그리고 옷도 나랑 똑같아.
너야.
뭐가 너야?
내가 너라고.
이게 정신 나갔나?
뭐야?
버섯돌이 엄마 얼굴 호랑이로 만들어줄까?
어? 그게 가능해? 아, 뭔가 어울릴 것 같은데?
한번 볼까?
어, 궁금하긴 하다.
궁금하지? 그럼 한번 해볼까? 그러면 네가 해줘라고 말해야 돼.
어, 해줘, 해줘, 해줘.
오케이, 접수.
오, 대박, 대박. 우와, 저게 대단해. 와, 대박.
뭐지? 혼자서 뭐 하는 거지?
해달라는 대로 해줬으니 이제 내 소원도 들어줘야지.
뭐? 그런 말은 미리 해야지.
게임은 무조건 해야 되고 이 게임에서 이기면 원래대로 돌아간다.
원래대로? 그러면 엄마 얼굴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야? 아니야, 그냥 이대로가 더 재밌는 것 같아. 그냥 안 할래, 안 할래. <laughs> 안 해, 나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미쳤네. 드디어 미쳤어. 하, 약도 없을 텐데. 에휴.
그리고 만약 진다면
어, 지면 왜? 왜? 지면 어떻게 되는데?
너의 눈을 작게 만들어 버리겠다.
뭐? 내 눈을? 안 그래도 작은데 더 작아지면 어떡하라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해, 나 안 해.
이만하면 충분해. 보일 거 다 보이잖아. 응?
어, 보이긴 한데 안 할래. 안 해, 안 해, 나 안 해.
안 되겠네. 규칙을 어겼으니 벌을 받아야겠다.
응? 벌? 아무 일 없는데?
거울 봐봐. 아, 거울 말고 옆에 유리창 봐도 되겠네.
응? 유리창? 아! 아, 이게 뭐야. 안 그래도 눈 작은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어?
이제 게임 해볼래? 게임에서 이기면 눈 크게 해줄게.
어, 어, 어떻게 뭐 하면 되는데. 빨리 하자, 빨리 하자. 어?
같이 할 사람을 찾아.
같이 할 사람? 어, 버섯돌이. 버섯돌이! 어딨어?
숙제 너무 많다. 숙제 다 없어졌으면 좋겠어.
너 뭐야?
난 너다.
나라고? 나랑 닮긴 했네. 근데 여긴 어떻게 들어왔어?
네가 불렀잖아.
내가 불렀다고?
네가 뭐뭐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해서 나온 거다.
말도 안 돼.
흐흐흐. 숙제를 없애줄까?
할 수 있어?
네가 해줘라고 얘기하면 돼.
숙제만 없어지면은 당연하지. 해줘!
접수. 소원은 이루어졌다.
어? 진짜 숙제가 다 사라졌네? 아싸, 이제 놀아야지.
잠깐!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줬으니 너도 나의 소원을 들어줘야지!
어디서 사기치고 있어? 그런 얘기 없었잖아.
너도 안 되겠다. 규칙을 어겼으니 벌을 받아야겠다.
벌?
헤헤헤. 이제 게임할 생각이 드냐? 좀 있으면 아빠가 너를 부를 거다. 같이 브롤스타즈를 해서 이기면 너를 원래대로 돌아오게 해주지.
너 뭐하냐? 너 아빠 따라하냐? 둘이서 엄마 놀리고 있냐?
버섯도리 어딨어?
네 아빠 부른다.
어? 너 얼굴이 왜 그래? 너도 조커 만났어? 어, 일단 빨리 하자. 아빠 눈 이래서 못 살아. 너 금방 아빠 눈 웃기다고 했지? 네 표정 보면 다 알거든. 아니 그건 그렇고 알, 빨리 빨리 하자. 빨리 빨리. 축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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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구. 버섯도리 뭐 할 거야? 아니 말을 하라고 말을. 아 참 말 안 하네. 버섯도리 이길 수 있어? 너 아빠 얘기하는데 성의 없게 오가 뭐냐? 네 해야지. 네 해야지 임마. 어? 아니 오, 오가 아니라 네 해야지 네. 아 참. 그냥 해보자. 화이팅. 아니 무슨 오, 오. <laughs> 아 말을 안 하냐 이거 건방지게.
뭐라고? 말 똑바로 안 해, 임마? 어, 어, 아파. 오, 오, 아니, 나도 왜 오 하냐? 너 왜 웃어? 너 왜 웃어, 임마? 너 웃는 거는 사람하고 똑같다. 어, 어, 뭐야, 뭐야. 야, 뭐 말을 안 해, 버섯도리. 뭘 오오오. 마, 사, 말을 안 하니까 뭐가 오. 오른쪽으로 가세요, 버섯도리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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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 차, 차, 아, 들고 와, 들고 와. 오, 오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나도 오 하냐, 자꾸. 네가 오 하니까 나도 오 하잖아. 오, 버섯도리. 죽지 마. 네가 죽으면 힘들어. 오, 차고 궁극선, 차고 궁극선 앞에 벽 부수라고 차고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공 가지고 와서 빨리 공 가져와, 버섯도리. 아, <laughs> 너 금방 아 한 거 같은데? 아니야, 너 금방 아 했어. 분명히 아빠 들었어. 아 하는 거 들었어. 너 말할 것 같아. 일부러 안 한 거 아니야? 맞는 거 같은데? 공, 공 어디 있어? 공 가져와. 공 가져와. 오케이. 오, 잘한다, 버섯도리. 오, 이 원숭이 되니까 더 잘한 것 같은데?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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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왜 안 때려? 가자, 가자. 앞에 좀 없애버려. 괜찮아. 이겼어. 이겼어. 우리 사람 돌아갈 수 있어. 사람 돌아갈 수 있어. 어, 고개 돌려. 이겼어. 이겼어. 우리 사람 돌아. 이겼다.
흥, 원래대로 돌려줄게. 약속은 약속이니까.
오! 돌아왔다, 돌아왔다! 오, 이제 말할 수 있다.
오, 돌아왔네, 버섯도리. 이야.
아빠 눈은 그대로인데?
어? 어떻게 된 거야?
자, 약속대로 눈을 크게 해줄게.
어, 그래? 알았어, 빨리 해. 됐다. 돌아온 것 같다. 뭔가 느낌이 와. 뭔가 엄청 밝아진 것 같아.
아빠 눈 좀 커졌어.
뭐? 아빠 눈이?
난 약속 지켰다. 뭐라고 했는지 다시 볼래? 게임에서 이기면 눈 크게 해줄게.
어? 아 진짜.
그럼 난 간다. 안녕.
아니 원래대로 돌려주고 가야지. 내가 무슨 개구리 왕눈이도 아니고 이게 뭐야.
아빠, 뭐뭐뭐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해봐. 그러면 걔가 다시 나타날 거야.
진짜? 그러면 나는 송중기처럼 생겼으면 좋겠다. 너 왜 웃어 임마? 아 이게 뭐야?
야야야, 나가자. 빨리.
어디가?
어디기나 병원 가자. 빨리 와.
너 웃지 마. 빨리 인사해 버섯도리.
오늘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 개구리 소년 빰빠밤.